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예, 오늘은 길려원 씨가 부른 눈물의 부르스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예, 악보에 맞춰가지고 정확하게 예, 부르기가 무지 어렵다는 것을 이 노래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죠. 예, 길려원 씨는 예, 완전히 악보에 근접해 가지고 거의 완벽하게 불렀어요. 예, 그런데도 부분적으로, 예, 부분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틀리는 데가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정확하게 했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남는 노래였습니다. 음, 얼른 들으면은 어디가 틀렸는지 잘 몰, 몰라요. 음. 그런데, 이제, 그런데 이렇게 세세하게 분석을 해보면, 예, 그렇게 이제 그런 그 조금씩 조금씩 틀리는 부분이 정확하게 나타나죠. 그래서 분석 평가가 중요한 거예요. 오색등 네온불에 속삭이던 나를 유혹하는 밤. 뒤에가 밤이 세 박자예요. 세 박자. 밤. 예. 그러니까 거기를 좀 끌어주는 거예요. 바, 밤 끊지 말고 밤, 밤 이런 식으로. 예.
오색등 네온불이 속삭이듯 나를 유혹하는 맘.
예. 길려원 씨가 이 대목을 아주 잘해줬는데, 속삭이듯 이 대목에서 십육 분음표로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가볍게 속삭이듯 속삭이듯 가볍게 그냥 스쳐 지나가듯이 속삭이듯 이렇게 해줘야 되는 여기를 세게 속삭이듯 세게 해버렸단 말이에요. 세게 해버리면 안 돼. 그러니까 속삭이는 느낌이 없잖아. 귀에다 대고 귓속말로 가볍게, 예, 그야말로 속삭이듯 속삭이듯 해야 되는데 그런 느낌이 없어. 세게 해버리니까.
오색등 네온불이 속삭이듯 나를 유혹하는 맘.
음. 그러니까는 예, 가사의 내용, 노래의 내용하고 노래의 톤이 항상 일치가 되게끔 해야 되는데, 어, 언밸런스가 나는 거지. 일치가 안 되는 거지. 예, 그러니까 괴리감이 생긴다고 하죠. 괴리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약 조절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그게 세게 할 일이 아니야. 가볍게 부드럽게 해줘야지. 여리게. 음.
그리고 하는 밤, 예, 그리고 하는 밤에서는 하는 밤, 하는 밤 바로 끊어버렸어. 하는 밤 세 박자를 이렇게 짧게 끊으면 어떡하냐고. 하는 밤, 밤 아니고 밤 하면 끊어져 버려. 밤 아니고 밤, 밤. 알겠어. 바 내다가 마지막에 살짝 다물어 주는 거예요. 밤 이렇게. 근데 밤 이러면 짧게 끊어져 버리죠. 음.
어색대 네온불이 속삭이듯 나를 유혹하는 맘.
그러니까 받침은 맨 나중에 붙인다. 예, 그게 지금 완전히 몸에 배질 않은 거야. 그래서 여기서 하는 밤 이렇게 돼버리는 거지. 예. 그러니까 항상 이 마지막, 어, 마지막은 이렇게 길, 길 때는 밤 이런 식으로 길게 바를 쭉 뽑다가 마지막에 밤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줘야 된다 그거예요. 음. 근데 지금 그걸 제대로 못하고 있단 말이죠. 예, 흔히들 노래하는 사람들이 그 노래의 감성을 어떻게 하면 살릴까, 예, 하면서 이제 노래에다 감정을 불어넣기 위해서 아, 굉장히 애를 쓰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노래의 감성을 불어넣으려고 할 필요가 없다. 왜냐면은 음정, 박자, 강약 조절을 정확하게 하다 보면은 그 노래의 감성은 저절로 우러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 저절로 우러나게, 우러나는 것이 진짜 정확한 그 노래의 감성이라고. 그러니까 노래를 정확하게 하는 게 우선이야. 응. 감정을 넣으려고 할 필요가 없다. 예. 그런 것은 내버려 두고 그냥 오로지 악보에 충실하게 노래를 하다 보면은, 예, 감성, 그 노래의 감성은 저절로 거기서, 예, 저절로 우러난다니까. 그게 진짜예요. 예. 그게 내공이고. 그러니까 내공이 있으면 그 노래의 빛은 저절로 빛나게 돼 있어. 그런데 이제 그게 이제 내공이 없는 사람들이 노래의 감성을 어떻게 하면 살릴까 하면서 자꾸 어거지를 쓰다 보면은 음정 박자가 안 맞게 되고, 예, 그렇게 되면은 뭐 편, 편곡을 했느니, 뭐 자기 스타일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우기게 되는 거예요. 뭐 그런다고 해서 제대로 못 부른 노래가 잘 부른 노래가 되냐고. 택도 없는 소리지. 안 되는 거야. 음. 아닌 건 아닌 거라니까. 누가 뭐래도.
아이고, 원곡 가수도 그렇게 부르던데요. 뭐 이미자도 그렇게 부르던데요. 나훈아도 그렇게 부르던데요. 조용필도 그렇게 부르던데요. 그런 소리 하들 마. 어? 누가 어떻게 불렀든 본인이 잘못 부른 것은 그냥 잘못 부른 거야. 에, 이 대목도 역시 반박자를 쉬고 들어가죠. 이 시, 항상 쉼표로 시작하는 대목은 힘을 빼고 가볍게 여리게 해달라는 뜻이에요. 음. 가슴을 휘젓듯이, 가가 한 박자에 한 박자 살려주고 스물은 십육 분음표죠. 그러니까 여리게 여리게. 가슴을 휘젓듯이 흐느끼는 색소폰 소리. 흐느끼가 십육 분음표예요. 십육 분음표고 똑같은 의미고, 그러니까 흐느끼는 흐느끼는 하고 내려가죠. 흐느끼는 색소폰 소리, 어, 색소폰 소리 이렇게 흐느끼는 색소폰 소리 아셨죠? 연습 많이 해야 된다니까. 네. 힘을 빼고 가볍게 가볍게. 흐느끼는 색소폰 소리, 아, 아, 나를 울리네. 아, 아, 나를 울리네. 여기서는 뭐가 중요하냐면, 아, 한 박자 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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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아, 나를 울, 나를 울까지 한, 한 번에 나를 울리네. 이렇게. 나를 울리네. 이렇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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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울리네.
가슴을 휘젓듯이 흐느끼는 색소폰 소리 아 나를 울리네.
에, 길려원 씨는 이 대목에서 흐느끼는, 흐느끼는 이렇게 됐다고. 흐느끼는인데 흐느끼는이 돼버렸다고. 이가 군소리가 들어간 거야. 군소리가 들어가니까는 끼는 올라갔, 올라갔다 내려왔죠. 흐느끼가 음이 똑같다니까. 그리고 끼가 십육 분음표야. 끼는 이게 될 수가 없다고. 그냥 흐느끼는 이렇게 되는 거지. 흐느끼는 어, 바로 내려가는 거지. 흐느끼는 아니라고. 네. 이런 식으로 하니까는 음정 박자가 틀려지는 거예요. 음.
가슴을 휘젓듯이 흐느끼는 색소폰 소리 아 나를 울리네.
예, 그리고 느낌이 달라져 버려. 흐느끼는 색소폰 소리 아니고 흐느끼는 색소폰 소리 이거라고. 그러니까 느낌이 달라. 그냥 이런 꺾는 거를 잘했다고 해서 많이 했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니까. 예. 느낌이 달라진다고 노래에. 어. 그 노래의 느낌을 살리는 게 중요하다니까. 음.
이런 식으로 막 함부로 막 비틀고 꺾는다고 해서 좋은 노래가 되는 게 아니야. 아, 나를 울리네. 여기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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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를, 이렇게 르를 흔들었죠. 나를, 나를 울리네. 이렇게 됐다고. 나를 울리네. 아니고 거기서 흔들어 버리면은 삼연음이 죽어버려. 그냥 나를 울까지 바로 내려와야 된다고. 나를 아니고 나를 울리네 이거라고. 나를 울리네 이거라고. 나를 울리네 아니고 아니고.
가슴을 휘젓듯이 흐느끼는 색소폰 소리 아 나를 울리네.
음. 예, 그러니까 정확한 노래가 진짜 어렵다. 자기도 모르게 막 흔들어 버린단 말이야. 예, 그 안정감이 없는가 이렇게 되면. 음. 예, 그리고 노래 느낌이 달라져 버려. 아, 나를 울리네. 아, 나를 울리네. 이거 하고, 아, 나를 울리네. 이거 하고, 어? 말하자면, 를 하면서 집중력이 흩어진단 말이에요. 좀 산만해진다고. 근데 여기서 나를 울리네 이러면 바로 그냥, 음, 흔, 그 흔들릴 사이도 없이 바로 집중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그 노래에 집중을 하기 위해서 말하자면 여기서 흔드는 거 없이 바로 내려가 줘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뭐, 뭐라 뭐라 해도 작곡가의 의도대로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 예. 노래하는 사람은 목소리로 연주를 하는 사람이에요. 연주. 연주하는 사람은 그냥 악보대로 그대로 구현하면 되는 거야. 음. 뭐 더 이상의 다른 것은 필요가 없어요. 그건 군더더기에 불과한 거야. 예, 여기는 반박자 반을 쉬고 십육 분음표로 시작하죠. 여리게 여리게 힘을 빼고 이 순간이, 음이 똑같아요. 이 순간이 지나고 나면 바로 연결. 이 순간이 지나고 나면 떠날 당신이기에, 떠날 당신이기에, 이기에가 음이 똑같아요. 이기에 이렇게 이기에. 음. 얘가 조금 길죠. 한 박자가 조금 넘어요. 그래서 거기는 이기에 뒤를 강조해 주는 거예요. 떠날 당신이기에 이렇게.
그대 품에 안기운 채, 그대 품, 그대 품에, 그대 품에 안기운 채, 그대 품에 안까지 음이 똑같아요. 같은 음 유지해 주는 게 중요하고요. 그대 품에 안기운 채, 운 채 이렇게 그대 품에 안기운 채 젖은 눈을 감추네, 젖은 눈을 감추네, 눈을 감추네. 눈이 약간 강조되는 거예요. 천팔 분 음표니까 눈을 감추네 이렇게 눈을 감추네, 젖은 눈을 감추네. 음. 그러니까 완전 집중해서 해줘야 돼요. 이렇게 십육 분음표 예, 하고 뭐 삼연음이 계속해서 연달아 나오는 음, 노래는 엄청 집중해서 정성 들여서 해줘야 돼요.
순간이 지나고 나면 떠날 당신이기에 그대의 품에 안기운 채 젖은 눈을 감추네.
예, 길려원 씨가 이 대목을 아주 잘해줬는데, 예, 떠날 당신 이기에, 이기에, 이기에가 음이 똑같다고. 근데 이기에, 이 기가 약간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있죠. 이기에, 이게 아니고 이기에 이거라고. 같은 음이라고, 같은 음. 같은 음을 지켜줘야 되는데 그걸 못 지키고 있다. 그러니까 떠날 당신 이기에 딱 이기에 아 이렇게 이기에 어, 이기에 아니고 아니고 예, 소리가 약간 들떠버렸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이기에 딱 눌러줘야 되는데 그걸 못 눌러주고 이기에 이기에 예, 살짝 들떠가지고.
순간이 지나고 나면 떠날 당신이기에 그대의 품에 안기운 채 젖은 눈을 감추네.
예, 그리고 그대 품에 안기울 때도 그대 그대 아니라고, 그대 아니고 그대라고, 그대 그대 품에, 그대 품에가 음이 똑같다. 그대 대 품에가 음이 똑같잖아. 그대 품에, 그대 품에 아니고 그대 품에, 아, 어, 그대 품에 아니고 그대 품에 이거라고. 그러니까 군더더기가 들어가니까 예, 음정 박자가 틀려지는 거야. 그대 품에 아니고 그대 품에, 그대 품에 이거라고. 느낌이 달라. 그대 품에 하고 그대 품에 하고 음. <laughs> 똑같은 그대 품이지만 느낌이 달라지는 거라니까. 예. 그래서 이런, 음, 섬세한 부분까지 완벽하게 해내야 되는데, 예, 조금 아쉬움이 남는 부분이에요. 완벽하게 부를 수 있었는데 아무튼 예, 노래 연습할 때 코치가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짚어주면서 이 부분은 이게 아니야. 그대 아니고 그대 이거라고. 예. 한 번에 딱 내주고 내주고 거기를 유지를 해주는 거야. 그대 품에 안기운 채 이거라고. 예. 근데 그렇게 음, 섬세하게 코치를 해줄 만한 예, 그런 코치가 없었다는 얘기지, 주변에.
순간이 지나고 나면 떠날 당신이기에 그대의 품에 안기운 채 젖은 눈을 감추네.
아무튼 예. 그래서 이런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 그런 얘기예요. 예. 예, 그래서 노래 분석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렇게 자기가 부른 노래를 갖다가 예, 평가를 받아보는 게 중요하다니까요. 평가 분석을. 그러니까 노래 연습하시는 분들, 구독자분들도 어, 내 노래를 어, 나는 완벽하게 불렀다고 생각하는데 한번 평가를 한번 받아볼까 하시는 분이 있으면 예, 메일로 보내주세요. 음성 파일이나 혹은 영상 파일을 찍어가지고 보내주시면 예, 제가 분석을 해드릴게요. 음. 그래서 직접 구독자분들의 어, 어, 노래를 한번 분석을 하면서 <laughs> 평범한 보통 사람들과 가수들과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어떤 점에서 차이가 나는지, 예, 그것도 좀 알 수가 있고요. 음. 그래서 예, 구독자 여러분의 참여를 예, 부탁드릴게요. 예, 그러니까는 하여튼 음, 녹음은 요즘에 녹음을 하기가 얼마나 좋아요. 핸드폰 있잖아요, 핸드폰. 스마트폰에서 녹음하면은 아, 녹음의 품질이 아주 좋아요. 스마트폰으로 녹음해가지고 예, 음성 파일을 보내주세요. 음, 그리고 예, 뭐 악보도 같이 보내주시면 좋죠. 그러면 제가 그걸 어, 자기가 나는 이 악보를 보고 불렀어 그러면 자기가 어, 부른 악보를 갖다가 같이 보내주면은 제가 그걸 참고로 해서 예, 분석을 한번 해드릴게요. 아무튼 길려원 씨 같은 가수들도 이렇게 군데군데 뭐 아주 많지는 않지만 부분적으로 틀리는 부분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런 부분까지도 정확하게 할 수가 있으면 훨씬 더 수준 높은 노래가 된다, 그런 얘기예요. 음.
여기 아도 역시 삼연음이죠. 밤, 예, 그 팔 분 쉼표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아가 있고, 여긴 부드럽게 여리게. 음. 아, 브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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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주자여 그 음악을 멈추지 말아요. 여기서 브루스, 브루스, 아, 브루스, 브루스 음이 똑같다고. 같은 음을 유지해. 브루스 하고 딱 멈춰 하는 느낌을 가지고 브루스 이렇게 탁 그냥, 응? 스톱 하는 느낌으로 해줘야 돼. 여기는 브루스 브루스 이렇게 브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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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주자여 이렇게 브루스 연주자여 스 하고 약간 살짝 튕겨주는 거죠. 브루스 연주자여 이렇게.
아, 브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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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주자여 그 음악을 멈추지 말아요.
에, 마지막 대목을 에, 길려원 씨가 브루, 아, 브루스 흔들었죠. 브루스 흔들어 버리니까는 음이 똑같은데, 브루스가 음이 똑같은데 같은 음을 브루스 아래 내려갔다가 올라왔단 말이에요. 네, 흔들니까. 흔들지 말고 그냥 브루스 이렇게 한 번에 딱 브루스 하고 같은 음을 유지를 해주는 게 중요하다니까. 그러니까 브루스 아니라고 아니라고. 네. 흔드는 게 아니야, 여기서는. 흔들면 안 되고 그냥 브루스 브루스 이렇게 되는 거라고. 아무튼 이 대목에서 흔들어 버리니까는 노래 느낌이, 예, 달라졌다 이 말이에요. 음.
아, 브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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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주자여 그 음악을 멈추지 말아요.
뭔가 탁 나의 괴로움을 좀 멈춰라, 멈춰다오 하고 탁 그만 그만 하는 느낌으로 어, 아 브루스 브루스 하면서 탁, 어, 뭔가, 어, 그 호소하는 느낌으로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를 같은 음으로 해준 거라니까요. 호소, 그만해, 제발 그만해. 어, 그러면서, 어, 자기 괴로움을 호소하는 느낌으로, 어, 해줘, <laughs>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를 흔들어 버리니까 그런 느낌이 없죠. 음. 그래서 아, 작곡가가 왜 이렇게 작곡을 했을까? 그걸 먼저 생각을 하시라니까. 어. 다 이유가 있다. 작곡가가 이렇게 악보를 이렇게 만든 데는, 아, 브루스 어, 흔들 수 없겠냐고. 악보를 그리 내려갔다 올라갔다 그거 그리면 되잖아. 그렇게 그리지 않고 이렇게 그렸다는 이유는 어? 그렇게 그릴 줄 몰라서가 아니고, 예, 그릴 줄 알지만 이게 더 좋단 말이에요. 자기는 작곡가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더 맞아. 어, 이렇게 해야 돼. 어, 왜냐하면 나의 어, 브루스가, 브루스가 나의 가슴을 친단 말이야. 그래서 아, 그만 그만, 어, 그만 그만해. 이런 느낌으로 여기를 불러줬다는 얘기예요. 음. <laughs> 근데 또 그 음악을 멈추지 말래. 그러니까 어, 그 음악이 나를 괴롭히지만 그래도 멈추는 것보다는 계속 하는 게 더, 왜냐면은 멈추면 이제 끝이니까. 어, 그러니까 참, 끝나면 안 되니까. 멈추면 이제 춤을 마치고 이제 돌아가야 되니까. 어, 계속 춤을 추고 싶어. 이 순간을 즐기고 싶어. 어, 괴롭지만. 그래서 이런 상반된 느낌을 살리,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다. 이렇게 작곡을 한 거다. 그런 얘기예요. <laughs> 뭐가 좀 더 리얼하게 설명하고 싶은데 그게 좀 어렵네요. <laughs> 아무튼 그런 거니까 어쨌든 간에 작곡가의 의도를 살리, 살리려면은 정확하게 하는 게 가장 좋다. 그런 얘기예요. 뭐, 딴 얘기가 아니라 다른 거 다 잊어먹어도 괜찮아. 근데 오로지 정확하게 정확하게 음정 박자 맞춰서 정확하게 하는 게 노래의 감성을 가장 잘 살리는 길이, 길이고 그게 작곡가의 의도를 가장 잘 반영하는 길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 다른 거 다 잊어먹어도 음정 박자 맞춰가지고 정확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예. 그리고 이왕이면 강약 조절도 잘해주면 좋잖아. 부드럽게 부드럽게 사면음이니까 해주면은 예, 그 이상 없다. 그런 얘기예요. 예, 오늘은 길려원 씨가 부른 노래를 분석해 봤습니다. 예, 길려원 씨가 음정 박자를 맞춰서 정확하게 잘 부르고 있어요. 사실 이 정도 잘 부르기도 어려워. 예, 그런데도 약간의 그 뭐 지적, 지적상 약간의 그, 어, 그 조금씩 조금씩 틀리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쉬웠다. 그런 얘기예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